충성교회가 금요 제자 예배를 리바이벌 콘퍼런스 부흥을 꿈꾸다란 주제로 진행했습니다.
우리 지역과 또 미래 목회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이 컨퍼런스를 준비했습니다. 이 컨퍼런스를 통해서 아무쪼록 이 지역 가운데 또 한국교회 가운데 부흥의 물결, 생명의 물결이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콘퍼런스엔 목회데이터연구소 지용근 대표가 강사로 나서 교회 부흥을 주제로 강의했습니다.
금요제자 예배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찬양과 예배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부흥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을 통해 부흥이 일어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질문하실 수 있는 분들은 큐알코드로 질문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매주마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지금은 이만 육천여 명 정도가 귀하는 코로나 전하고 지금하고 신앙의 수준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물어봤더니 교회에 대한 만족도가 찾아요. 교회에 대한 만족도가 지금 한국 사회에서 한국 사회에서 그리스도인 들어보셨어요? 명목상 그리스도인. 이게 뭐냐면 nominal Christian이라고 해서 그 누구 본인 스스로 온 사람들이 한 삼십 퍼센트 돼요. 자기 발로 온 사람들이. 칠십 퍼센트는 누군가의 전도자에 의해서 왔어요. 전도자에 의해서 교회를 왔는데 그 사람한테
저희가 먼저 좀 질의응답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에 계신 분들은 집중을 해주시고.
그때 자기 얘기 다 하고 서로 조언해주고 기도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특별히 이제 굉장히 깊은 관계가 우선순위예요. 그죠? 그러니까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 그러니까 이십 대 청년들은 꼰대라고 생각하니까 싫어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도 여기서 잘 안 어울리는 오십 퍼센트예요. 이렇게 되고 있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다 가족적 관리가 부모로부터 영향.